오면 잡아. 내 오른쪽에 두 명. 뭐야? 경기구역을 복귀하세요. 뭐야?
에?
뭐야?
모르겠는데요?
나 왜 피달어? 봐봐.
왜 그래?
경기지역 쟤도 죽었는데요?
어?
다 죽었어 저쪽.
경계선 있나 보네.
아 밑에 경계선 있네 뒤에. 뒤에 다 죽었어.
<laughs>
뒤에 다 죽었어 어느 애들.
개웃기네.
현대 뻔히 무의식 중에 총소리 난 대로 갈 뻔했네. 쏘지마 이 놈들아! 간다!
간다!
간다! 부스터! 우! 난다요!
바로 나지.
딱 넘어가네. 오토바이 섰어?
어디에요?
이쪽. 2번 핑 쪽 라인.
이거? 위험한데. 도망가자!
이쪽이야.
아, 확인, 확인, 들린다.
하나 기절. 2번부터.
쟤는 어디 숨었네,
여기 있었네. 와, 이게 안 죽는다고? 나이스.
뭐가 안 돼.
저쪽 집에 하나? 위에 있네.
1. 이렇게 끝. 그냥
준비하시고 쏘세요.
컷. 여기 위에.
이 돌, 나무.
확인.
와우, 야, 아파라.
그거 시체예요, 시체.
거기 나무 있어, 나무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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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에 있어, 나무에. 하나, 하나, 나무에 하나.
아, 확인.
3대 1이네.
어.
핑 깎게요.
어.
아, 뭐야? 뒤에 있는데?
뭐야. 여기 밑에 있잖아.
여기 나무. 개피, 개피, 개피.
여기 밑에. 나이스. 뭐야, 여기 아니었어? <laughs> 아, 3번이라면서.
아니었어? 그니까.
아, 구라, 여기 밑에 있더만.
아니, 여기 있더만, 이쪽에.
<laughs> 구라핑이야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와. 춤추자.
어때?
<laughs>
어때?
구경한다, 구경.
아, 우리가 백댄서야.
신인 걸그룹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내 룩딸 이쁘지. 내 룩이 이쁘지, 진짜.
야, 벗어 씨. 벗어 씨.
<laughs>
벗어 씨.
아.
벌써 팬클럽이 생겼네. 벌써 팬클럽 생겼어.
아.
여기는?
여기 아미 베이스
어.
<laughs>
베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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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스.
<laughs> 베이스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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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베이스 go go 확인. 아, 그래?
집 내린 것 같아.
어, 집 내린다.
여기 붙을 수도 있겠다. 저기 총 먹고.
붙으라 그래. 우리 그럼 여기 털고 잡으면 되지, 우리도.
되게
빼박 쟤들 오겠다.
암살하러 올 수도 있겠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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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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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이쪽.
2번?
어.
2번으로 오셨다고요?
몇 마리 봤어요?
왔어 왔어 왔어. 어, 왔어. 한 마리.
몇 마리 봤어? 하나?
어.
아, 여기 또 뛰어온다. 여기 1번에. 1번 두 마리 뛰어온다. 형 위험할 것 같은데 약간 맞을 수 있어요 거기서.
그것 때문에. 진이야, 그 앞에 있어. 앞에 앞에. 나이스.
기절.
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두 대?
<laughs> 끝났어, 끝났어.
아니, 하나 있어.
하나 더 있어?
하나 더 있어.
아니야? 어.
아, 그래? 안 보이는데? 한 마리방 봤는데?
여기 뒤에 있어. 내 앞에. 1번 피. 어휴, 슈카고 쏜다고 여기서?
아, 형 너무 멀어.
컷.
어우, 씨, 깜짝아, 씨.
끝, 끝, 끝. 오, 이 새끼들 어디서 암살하려고 다 알고 있다 이 새끼들아.
<laughs>
뻔하지 뭐. 씨. 이거 각 벌려봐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하나 더 있어.
집 안에 있다.
붙자, 붙자, 이거 붙자, 붙자, 붙자. 붙을게요.
어. 문만 열어줘. 수류탄 넣게. 아, 나왔다.
안에 있다. 나이스. 뭐 기절인데?
아, 뭐야. 아이씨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우리 넘어가야겠는데 이거?
얘네 건너가자.
다리 간다. 다리 간다. 다리 있고.
통과 있고요.
통과 있다. 통과 싫어해.
왔어?
다리 위에
형 밑에. 하나 기절. 다리 위에 하고 하나 밑에.
어?
다리 밑에. 다시.
여기다. 따따따따따.
나이스.
끝났다, 여기.
킬이다, 그럼.
카드 한 컷?
끝났다, 그럼 저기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이쪽에 있는 거 아니야?
연막, 연막.
연막 안에. 컷! 나이스! 어쨌다.
이 감자다 이 새끼야 이씨.
야, 이 자식들아!
예, 강원도 감자래요.
아, 뭐, 쪼다리.